안녕하세요. 문석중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정비례 그래프에 대한 어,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백이십일 쪽에 있는 문제 사 번을 한번 볼게요. 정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대해 물음 답하라 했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일정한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다음 표를 완성하고 엑스와이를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라 돼 있죠. 자, 볼게요. 어떻게 했습니까? 자, 한번 보, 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얼마 됩니까? 당연히 사가 되겠죠. x를 마이너스 일 넣어버리면 여기가 이가 되고요. 영 넣어버리면 영이 되죠. 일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러면 우리는 순서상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 사. 자, 찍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사. 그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영, 영, 그리고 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점이 찍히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보시면 아래 표를 완성하고 엑스와이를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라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아, 사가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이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면 일 될 거고요. 영 될 겁니다. 이분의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얼마 됩니까? 삼 될 거고요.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가 될 겁니다. 어, 좌표평면에 나타내서 얘는 빨간색으로 나타낼게요. 마이너스 이일 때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얼마입니까? 삼, 마이너스 일일 때 이, 그죠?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일, 그 다음에 영일 때 영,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일일 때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삼일 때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찍히겠죠. 그러면 x의 모든 수일 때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라 했습니다. 보세요. 위에는, 위에는 정수만 했습니다. 여기는 어, 정수 포함해서 유리수도 표현했었죠. 그랬더니 뭡니까? 그래프가 겹치기도 하고 보니까 일정한 직선을 이루고 있죠. 실제로 보면 얘는 일 차 함수입니다. 정, 정비례 함수지만 일 차 함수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 직선의 형태를 가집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좌표평면에 표현하면 이 모든 것들을 이은 이런 선이 되겠죠. 얘가 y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겁니다. 자, 한 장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 번 한번 보세요. 오 번 문제 한번 보시면, 어, 얘는, 이 친구는 정비례 관계 그래프를 그려라고 했죠. 이 친구 볼게요. 이 친구는 여기 이분의 일이 일정한, 어, 정비례 관계 맞습니다. 맞죠? 그러면 정비례 관계가 맞으니까 얘는 뭐예요? 직선이에요. 우리는 두 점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첫 번째, 일 번에 첫 번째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y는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리고 x가 얼마일 때? 사일 때 y는 얼마입니까? y, x가 사일 때 y는 얼마죠? 사일 때 이죠. 어, 죄송합니다. y는 이가 되겠죠. 그럼 한번 점을 찍어 볼게요. x가 이일 때 일, x가 사일 때 이. 그죠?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얘가 뭐가 됩니까? y는 이분의 일 x입니다. 선생님이 이 두 점 찾으면 반드시 영 콤마 영을 지나가기 때문에 정비례 함수는 정비례 관계에 있는 함수는 반드시 영 콤마 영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 점을 찾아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 어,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은 여기다가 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x가 영일 때 y도 영, 그죠? 그리고 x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영 콤마 영하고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자, 이 친구를 이제 그래프로 이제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얘가 y는 마이너스 x입니다. 그쵸? 아, 이 그래프를 딱 보니까 일정한 수, 일정한 수. 보세요. Y는 마이너스 어, 이분의 일 x. 이 일정한 수가 양수. 양수이면 x가 커질 때 y도 커지죠. X가 커질 때 y도 커지죠. 그런데 y는 마이너스 x와 같이 얘가 음수이면 음수면 x가 커지면 y는 작아지고 있죠. 맞아 안 맞아요? x가 커질 때 y는 내려가고 있잖아요. x는 커지는데 y는 내려가고 있고, 이, 이거는 x가 커질 때 y가 올라가고 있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양수인 이 앞에 게 양수이면 우리는 삼 사분면과 일 사분면, 일 사분면과 몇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갑니다. 그런데 여기에 음수이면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이 사분면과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래프를 그리니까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정비례 관계에 있으면 반드시 영 콤마 영을 지나가야 한다. 그리고 일정한 상수, 상수가 뭐이면 양수이면 x가 커질 때 y도 커지고 삼 사분면과 일 사분면을 지나간다. 음수이면 x는 커질 때 y는 작아지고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나간다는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자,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육 번 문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다음 정비례 그래프가 지나가는 사분면을 얘기하라 했죠. 다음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지나가는 사분면. 근데 우리는 압니다. y는 에이엑스에서 a가 영보다 크다이면 일과 삼 사분면, 그리고 a가 영보다 작다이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이와 사, 사분면을 지나간다는 걸 압니까 모릅니까? 알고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보자마자 얘는 일과 삼 사분면을 지나가요. 얘는 어떻습니까? 음수니까 이와 사, 사분면을 지나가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연습하는 단계니까 한 번씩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x고 y죠. x가 영일 때 y도 영, x가 일일 때 y는 얼마입니까? 칠이에요. 맞습니까? 이 두 직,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만나야 됩니다. 일 사분면과 몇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갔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여기 그림을 하면 x축이고요. y축입니다. 여기 제로입니다. 영일 때 영을 지나가죠. 그렇죠? x가 일일 때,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입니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역을 지나갑니다. 그럼 두 점을 아니까 두 점을 지나간 직선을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죠. 몇 사분면입니까? 이 사분면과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가죠. 바로 확인할 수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사실을 통해서라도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한번 보세요. 다음 정비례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당연히 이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파란색으로 그리겠습니다. 우리는 두 점을 찍으면 됩니다. 그죠? x가 영일 때 y도 영, x가 삼일 때, 삼일 때 y는, x가 삼이면 y는 오. 맞습니까? 우리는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그려주면 되죠. 얘가 뭡니까? Y는 삼분의 오엑스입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직선은 두 점만 있으면 그릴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엑스입니다. x가 영일 때 y도 영, 항상 영, 영을 지나가니까 x가 마이너스 사일 때 얼마입니까? x가 마이너스 사일 때 얼마? 일. 맞습니까? 그러면 얘, 이, 이 친구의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죠. 얘가 얼마입니까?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엑스죠. 자, 파란색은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빨간색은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 지나가는 걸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는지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정비례하고 정비례 관계에 있는 그래프를 알아보는 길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수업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